나는 61기 학군사관 후보생 안도영이라고 해. 그리고 순천대학교 1호 학군단에서 대대장 후보생을 맡고 있어.
안녕, 나는 순천대학교 언론사 정국원으로 일하고 있는 전영주야. 기술부에서 활동하고 있어.
나는 이번 21학년도 총학생회에서 사무국장을 맡은 안지우라고 해.
내가 대대장 후보생이어가지고 좀 열심히 생활하고 좀 딱딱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럴 것 같은 이미지인데 좀 생각보다 인생을 대충 사는 편이고 좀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 좀 4차원적인 좀 이런 말로 하면 좀 뭐하지만 약간 또라이 소리를 듣고 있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이제 아니 좋아한다기보다 이제 스트레스 같은 거 받거나 아니면 짜증난 일이 있을 때 좀 먹는 걸로 푸는 타입이야. 좀 그래서 막 육회, 피자, 치킨, 파스타 뭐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서 싫어하는 거를 꼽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나는 좀 단순한 사람인 것 같아. 내가 이번 21년도 총학생회 처음 들어와서 사무국장 역할을 처음 맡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총학생회라는 일을 하면서 좀 학교를 위해, 학생들을 위해 일을 한다는 걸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일이 어떻게 보면 힘들기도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열심히 하기도 하고, 근데 이런 부분에서 생각해 보면은 나는 싫어하는 거는 또 엄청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나보고 첫 인상이 너무 차갑대. 그 내가 왜냐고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내가 처음에 사람 경계하는 경향이 있어. 이제 그 사람이 너무 싫다기보다는 아직 나는 그 사람에 대해 잘 모르잖아. 그러다 보니까 날 지키려고 경계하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생각보다 정도 많고 웃음도 많거든. 그럼 나는 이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끝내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 사람들한테 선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학군단은 2년 동안의 군사교육 과정을 마치고 장교로 임관을 하게 되는 제도야. 1, 2학년 때 선발시험을 보게 되는데 필기, 면접, 체력시험, 신원조회 등등 조사를 마치고 그 다음 합격을 하게 되면 나처럼 3, 4학년 때 입단을 하게 되는 제도야.
총학생회란 우리 순천대학교 학생들을 대표하는 곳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학교 측에 뭐 복지를 요구할 수 있고 학생들의 복지를 요구하며 학생들을 위한 행사를 개최하기도 하지. 학생들의 복지가 늘어나며 학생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 있다면 그런 곳에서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
언론사는 이제 대학의 동아리가 아니라 대학의 부속기관이거든. 이제 언론사에는 제작부, 아나운서부, 기술부, 보도부 총 4개의 부서가 존재해. 언론사에 들어오면 전문적인 교육과 실무 활동을 할 수 있어. 이제 나는 기술부에 있거든. 그래서 이제 기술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이제 나는 그 외에도 다양한 영상의 제작을 하기도 하고, 이제 다양한 부서의 일도 잠깐씩 하면서 이제 나의 일만 아니라 다른 부서 일도 하다 보니까 언론사는 나를 성장시켜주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대학이라는 게 우리 부모님들이 말하는 그 사회란 영역에서 작은 사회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 근데 이 작은 사회에서 총학생회를 들어감으로써 나는 더 발전을 할 수 있고 많은 인간관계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간 것 같아.
처음부터 내가 장교가 돼야겠다는 생각은 안 했는데 20살 때 친구들이 군대를 하나둘 가는 걸 보기 시작했고, 그러고 이제 거의 나 혼자 남게 되다 보니까 좀 더 의미 있는 군 생활을 하는 거에 관심이 생겼어.
나 고등학교 때 엄마가 그러더라고. 영주야, 너가 대학에 가면 방송국은 한 번쯤 해봐야 되지 않겠니? 엄마가 방송국을 해봤는데 재밌더라 이러시길래 그래서 처음 계속 듣다 보니까 사람이 아, 한번 해볼까? 라는 이제 고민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내가 상상이라는 걸 해봤어. 내가 공강 시간에 이렇게 막 방송국어 사람들끼리 모여서 일을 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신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정말 많은 고민을 했거든. 들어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에이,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하고 지원을 하게 됐고, 이제 무사히 수습 기간을 마치고 정국원으로 활동하고 있어.
어떠한 것에 새롭게 시작한다면은 엄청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 좀 새로운 도전이라고 할까? 이제 총학생회를 시작함으로써 뭐 막상 학생들을 대표하고 우리가 모범을 보여야 되는 입장이니까 좀 두려움도 있긴 한데 그런 시작에 있어서 고통과 스트레스는 좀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고 그런 고통과 스트레스가 있음으로 내가 더 발전해 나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
내가 처음에 여기 들어와서 수습국원을 할 때는 이제 가슴 설레고 떨렸는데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정국원이 되면 내가 의젓하게 변할 줄 알았거든? 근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 지금은 수습국원과는 다른 가슴 설렘과 떨림이 있는 것 같아. 수습국원 때는 언론사에 와서 이제 언론사에 대해 배우고 일의 기초에 대해 배운다면 지금은 이제 내가 회의에 참석해가지고 컨티도 같이 짜고 이제 편집도 하면서 진짜 정국원의 일원이 된 기분이 들더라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44기 후배들이 들어왔는데 이제 많이 질문을 하면 이제 많이 답해주는 그런 의젓한 선배가 되고 싶기도 하고
처음 학군단 생활을 시작하는데 이게 내 군 생활이 시작되는 거라서 약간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는 설레이는 일이기도 하고 되게 의욕이 넘치는 상태야. 그래서 내가 대대장 후보생도 하게 됐고, 근데 또 대대장 후보생이 되고 나니까 우리 기수 인원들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 약간 그런 걱정들이 있기도 한데 내가 하고 싶어서 한 일이니까 약간 후회 없이 잘 마무리하고 싶어.
이제 가끔씩 힘들다 보면 아, 내가 잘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한데 그게 내 청춘을 희생하고 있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 내가 이제 촬영을 나가다 보면 이제 학교 안에서 하다 보니까 캠퍼스 아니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잖아. 근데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제 내가 그 사람들을 찍기도 하고 이제 지나가는 행인들도 있긴 한데 그렇게 알아봐 주니까 좀 기분도 좋고 또 그리고 이 하나에도 완성본이 나와서 유튜브에 올라가다 보니까 희열감이 장난 아니게 많거든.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또 내가 언론사 활동을 하면서 이제 진짜 많이 성장을 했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이제 나는 청춘을 희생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해.
뭐 훈련소를 가고 약간 그런 힘든 순간들이 있어서 약간 희생을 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결국에는 뭐 내가 하고 싶어서 하고 있는 일이고 약간 내가 장교로서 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자부심도 갖고 있어서 되게 희생하고 있다는 말보다는 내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고 있는 것 같아.
남들이 보기에는 이게 학교랑 학생들을 대표하는 총학생이라고 생각하면은 남들을 위해 일하는 거잖아. 내 시간을 할애해서. 그렇게 생각하면은 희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근데 나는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 청춘이라는 단어가 푸른 봄날을 의미하는데 푸른 봄날이 있기까지는 겨울이 있어야 되잖아. 그 겨울을 견뎌야 봄이 오는 거고.
고통과 스트레스가 있고 나면은 그 후 마무리되는 일에 내가 느끼는 뿌듯함과 기쁨, 이런 게 나는 봄이라고 생각하거든. 결론적으로는 희생이라는 단어가 적합하진 않다고 생각해.
나처럼 시작이 되게 설레이면서 좋은 일일 수도 있지만 뭐 때로는 걱정되는 일일 수도 있어. 근데 시작을 하지 않으면 성공도 없는 거니까 다들 용기를 가지고 그냥 자신감 있게 시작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우리 세대들이 시작을 하는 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냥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무작정 깨져보고 부딪혀보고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 우리한테 시간은 많고. 무엇이든 자기가 즐긴다면은 어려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
너 지금 이제 막 시작한다고 막 두려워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너 생각보다 잠재력 진짜 많은 아이다? 너가 시작하는 일들이 지금은 미미하고 어때 보일지 몰라도 정말 너가 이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아, 정말 잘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 반대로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아, 내 인생이 실패구나가 아니라 아, 다음에는 이렇게 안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너무 너 청춘에 있어서 걱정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해.